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부당한 탄핵 정변 과정에서 한국 언론은 영원히 씻을 수 없는 아주 부끄러운 기록을 남겼습니다. 수많은 거짓 보도들이 횡행했습니다. 수많은 인권 침해 보도들이 기승을 부렸습니다. 가짜뉴스의 오보의 선정적인 보도에 선동적인 보도가 판을 쳤습니다. 아마 한국 언론 역사상 그처럼 집단적으로 언론이 미쳐 날뛰어서 엉터리 보도를 한 사례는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그 당시 미친 보도의 아주 핵심에 섰던 것이 바로 제이티비씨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하순 제이티비씨의 이른바 태블릿 피씨 보도를 시작으로 엉터리 보도들이 각 언론사로 확산됐고 기승을 부렸습니다. 제이티비씨의 손석희 사장과 기자들은 역설적으로 문재인 정권 탄생의 일 등 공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반대로 대한민국과 한국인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죄를 저질렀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제이티비씨의 보도의 또 한 명의 피해자는 바로 최서원 씨와 최서원 씨의 딸 정유라 씨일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말할 나위도 없고 말입니다. 이와 관련해 최서원 씨가 드디어 제이티비씨의 칼을 빼들었습니다. 최서원 씨는 오월 이십육일 서울중앙지법에 제이티비씨와 제이티비씨 소속 심수미 기자를 상대로 이억 원의 손해배상과 정정보도를 청구하는 내용의 소장을 접수했습니다. 최서원 씨의 법률 대리인인 이동환 변호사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제이티비씨는 일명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을 주도적으로 보도한 언론사로서 원고를 박근혜 전 대통령을 배후에서 조종해 각종 비리를 저지른 인물로 거짓으로 꾸며내 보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동환 변호사는 또 심수미 기자에 대해서는 박근혜 청와대 각종 공적 문서가 들어있는 일명 최순실 태블릿 피씨를 고영태의 사무실에서 취득했고 원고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연설문을 해당 태블릿 피씨로 수정했다고 하는 등 원고에 대해 수많은 허위 보도를 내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 원고는 물론 최서원 씨를 말합니다. 그리고 최서원 씨가 태블릿 피씨를 들고 다니며 딸 정유라 씨가 승마장에서 사진을 찍고 다녔다는 제이티비씨의 보도에 대해서는 국과수의 포렌식 보고서 분석 결과 정유라 씨나 승마장의 사진은 단 한 장도 존재하지 않았다면서 해당 보도는 명백히 가짜뉴스, 거짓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동환 변호사는 또 제이티비씨와 심수미 기자의 허위 보도로 인해 최서원 씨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꼭두각시처럼 부리며 비선 실세로 국정을 농단한 헌정사상 최악의 범죄자로 낙인찍혔다면서 이들의 불법적 명예훼손 행위로 최 씨는 극심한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최서원 씨가 실제로 사용하지 않은 태블릿 피씨를 실제로 사용한 것처럼 시청자들을 현혹시키기 위해 제이티비씨는 각종 허위 보도를 했다면서 이는 특검이 태블릿의 실사용자가 최서원 씨라는 허위 수사 결과를 발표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부터는 최서원 씨가 이번에 제출한 손해배상 청구소송 그리고 정정보도 청구소송의 소장에서 특히 지적한 문제들을 부문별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서원 씨 측은 소장에서 제이티비씨의 과거 태블릿 관련 보도 중에서 특히 네 개의 보도를 강하게 문제 삼았습니다. 우선 제이티비씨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칠일자 최순실 태블릿 피씨 못 쓴다? 그걸로 사진 찍고 통화도 제하의 보도에서 익명의 취재원을 인용해서 최순실이 태블릿을 맨날 들고 다니다시피 하면서 딸 정유라 씨가 시합할 때 사진을 찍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당시 제이티비씨는 심지어 사진이나 동영상 찍는 거면 다른 제조사 제품을 써보라고 추천했더니 그건 전화를 쓸 수 없어 별로다라는 말도 했다고 전하면서 최서원 씨가 태블릿을 사용한다는 것을 못 박는 익명의 증언도 이 보도를 통해 내보냈습니다. 하지만 최서원 씨는 이번 소장에서 제이티비씨의 이 보도가 명백한 거짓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자신은 태블릿을 사용해 본 적이 없으며 당연히 승마장에서 태블릿으로 사진을 찍은 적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최서원 씨 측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태블릿 포렌식 검증 결과를 소장에 인용했습니다. 국과수 검증 결과에 따르면 해당 태블릿 기기에는 통화 기능이 없었으며 정유라 씨의 사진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최서원 씨 측은 또 이번 소장에서 제이티비씨의 이천십칠 년 일월 십칠일자 태블릿 실체 없다? 팩트체크로 짚어본 일곱 가지 거짓 주장이라는 제목의 보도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당시 이 방송에서 제이티비씨와 심수미 기자는 검찰과 특검이 태블릿 피씨의 엘티이, 즉 이동통신규격 위치 정보를 확인해 최서원 씨의 것이라고 확인했다는 취지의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그러나 최서원 씨 측은 이번 소장에서 이 방송 역시 명백히 거짓이라면서 검찰과 특검은 해당 태블릿의 정보를 확인했다는 사실을 발표한 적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최서원 씨 측은 검찰로부터 소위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수사기록 전체를 넘겨받은 이경재 변호사 측도 이 같은 자료를 받은 적이 없다면서 또한 검찰과 특검이 태블릿의 엘티이 정보를 확인했다는 언론 보도는 심수미 기자가 보도한 제이티비씨가 유일하다고 밝혔습니다. 소장에서 최서원 씨 측은 또 홍성준 검사가 관련 재판에서 태블릿의 엘티이 위치 정보는 통신사와 검찰 모두 갖고 있지 않은 자료라는 내용의 의견서를 제출했다는 점도 증거로 제시했습니다. 이번 소장에서 최서원 씨 측은 또 제이티비씨의 이천십육 년 시월 십구일자 스무 살 정도 차이의 반말, 측근이 본 최순실 고영태 제하 보도도 허위 보도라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제이티비씨 심수미 기자는 고영태 씨는 최 씨의 말투나 행동 습관을 묘사하며 평소 태블릿 피씨를 늘 들고 다니며 그걸 통해서 연설문이 담긴 파일을 수정했다고 말했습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국과수의 포렌식 검증 결과 해당 태블릿 기기에는 문서 수정 프로그램이 아예 깔려있지 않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연설문 수정은 따라서 원천적으로 불가능했던 것이므로 제이티비씨의 보도는 명백한 허위 보도라고 최서원 씨 측은 지적했습니다. 최서원 씨는 심수미 기자가 고영태 씨로부터 그런 말을 전해 들었다는 사실 자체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영태 씨는 청문회에서 최순실이 태블릿 피씨 같은 걸 사용 못하는 사람으로 안다. 태블릿 피씨에 대해서는 방송 보도를 보고 처음 알았다라고 증언한 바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최서원 씨 측이 네 번째로 문제 삼은 제이티비씨 보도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칠일자 국과수 태블릿 조작 수정 없었다. 조작설의 쐐기 제하의 보도를 들었습니다. 최서원 씨 측은 소장에서 이 보도 역시 명백한 허위 보도라고 지적했습니다. 당시 제이티비씨 손석희 앵커는 문제의 보도에서 국과수는 태블릿 피씨에 대한 조작과 수정은 없었다는 결론을 법원에 통보했습니다. 라면서 최순실 씨가 실제 사용자라고 못 박았던 검찰의 결론을 국과수가 최종적으로 확인해 준 것입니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소장에서 최서원 씨 측은 국과수 포렌식 분석 보고서에는 최서원 씨가 실사용자라고 확인해주는 내용이 전혀 없다면서 오히려 국과수는 태블릿을 다수가 사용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서에 기술했다면서 해당 제이티비씨 보도가 거짓 보도라고 반박했습니다.
최서원 씨 측은 국과수의 나기현 공업연구관은 소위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에 출석해 이 사건 태블릿이 최순실의 태블릿이라고 보고한 사실이 있느냐, 확정한 사실이 있느냐라는 질문에 없습니다라고 답했다면서 오히려 나 연구관은 해당 태블릿을 최 씨가 사용했다는 결론을 내린 적이 없다는 취지로 답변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최서원 씨 측은 실제로 사용하지 않은 해당 태블릿에 대하여 제이티비씨는 태블릿을 실제로 사용한 것처럼 허위 보도를 했다면서 이에 언론과 국민으로부터는 죄를 인정하지 않는 파렴치한 국정농단 주범으로 다시 한번 낙인 찍히는데 지대한 영향을 끼쳐 막대한 물적, 정신적 피해를 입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항은 최서원 씨가 제이티비씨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소송 그리고 정정보도 청구소송과 관련된 주요 내용입니다. 여러분, 최서원 씨가 이번 소장에서 밝힌 내용이 모두 사실이라면 아마 사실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만은, 그렇다면 제이티비씨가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지, 얼마나 그 당시 흉악한 보도를 했는지 여러분 생각이 드시겠죠. 그런 보도들로 국민들이 막 분노하고 박근혜 대통령은 아주 나쁜 그런 사람이 되고 쫓겨나가고 말도 안 되는 탄핵, 그리고 이어서 수사, 구속, 말도 안 되는 재판에 징역 이십이 년형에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 당시 물론 한국 언론의 제이티비씨 외에도 정말 범죄적 보도를 한 언론사와 언론인들이 많죠. 네, 이름도 다 댈 수 있습니다만은 일단 오늘은 제이티비씨 쪽에 초점이 되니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아마 알고 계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어, 당시 한국 미친 언론들 생각하면 떠오르는 몇몇 언론인들 이름들이 기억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뿐입니까? 뭐 일선 기자부터 줄줄이죠. 줄줄이. 한국 언론계 전체가 미쳐 날뛰었다고밖에 볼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책임이 크다고 할 수 있는 제이티비씨에 대해 최서원 씨가 드디어 법적 대응을 본격화했습니다. 앞으로 이 진행 상황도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최서원 씨의 딸 정유라 씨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정유라 씨가 대대적인 반격을 시작해서 자주 보도가 나오고 있죠. 고소도 했고 특히 페이스북을 통해서 본인의 의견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 중에 상당히 화제가 될 만한 내용도 많습니다. 정유라 씨는 최근 좌파 세력들, 위선적이고 내로남불이고 그런 좌파 세력들의 행태를 꼬집는 글을 잇따라 올렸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누구나 평등한 척 공정한 척 하지만 공산당 좋아하는 이유는 딱 하나, 북한 김씨왕조처럼 내로남불이 하고 싶을 뿐. 스타킹조차 구멍나신 분 옷 많다고 방에 거울 있다고 그렇게 뭐라고 하더니 영부인 옷은 괜찮고 영부인이 보는 거울은 괜찮나요? 이 부분은 이제 박근혜 대통령과 문재인 전 대통령 부인 김정숙 씨를 이제 같은 여성의 입장에서 비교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진짜 싫다 내로남불. 안정권 씨 욕할 거 하나 없어요. 장담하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사저 앞에서 똑같이 했으면 가만히 계셨을걸요. 그, 그러니까 좌파 세력들이 만약 박근혜 대통령 사저 앞에서 지금 안정권 씨가 양산의 문재인 씨 집 앞에서 하는 그런 행동을 했다면 가만히 있었을 거 아니냐, 지금 이 이야기입니다. 기록물 왜 넣고 나가냐고 하시더니 역대급 기록물 보관엔 잘한다 잘한다 하시면서 그 잘 됐어요. 지난 육 년의 세월 더 이상 속는 사람들이 나오지 않는다면 악질 헛소문으로 괴로웠던 날들 억울하지 않네요. 그때 국회의원들 입으로 낸 소문 중에 진짜가 몇 개예요, 네? 망상증도 병이에요. 병원 좀 가세요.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다면 이십 년이 되건 삼십 년이 되건 개의치 않는다는 박 대통령님의 말씀 이제야 이해가 갑니다. 우파에는 선이란 게 있지만 좌파에는 없습니다. 어떻게 미혼 대통령님께 혼외자가 있고 이상한 비디오가 있단 말을 할 수가 있는지. 지금 비대위원장 건만 봐도 그렇죠. 대부분 저 여자아이가 뭘 잘못했냐고 이용당한 애가 안쓰럽다 하시더군요. 여전히 우리 아이 인권에 무한 침묵하는 어디랑은 다르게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에 앞서 이런 거를 올렸습니다. 고영태부터 줄리 프레임 약간 그쪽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구판이랑. 근데 너무 레파토리가 똑같은 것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어디 속겠나요? 참신함이 부족하시네요. 그냥 누구한테 들었다면서 카드라 하면 그게 사실인 양 퍼날르는 사람이 더 이상합니다. 정작 그런 사람도 본인 인간관계에서 누가 헛소문 사실인 양 말하면 난리가 나겠죠. 내가 하는 건 괜찮지만 딴 사람은 안 됩니까요? 맞죠? 저한테 반성 없는 친일파와 다를 게 없다면서 또 친일파 프레임 씌우던데 맨날 미사일 쏴대고 대한민국 국민 때려 죽인 북한엔 한민족이라면서 악감정 일도 없으셨죠. 네네 암요. 누가 보면 천안함 백 년은 된 줄 알겠네요. 멸공, 공산당은 북한으로. 그리고 이런 글들도 있습니다. 기어 나오지 마라, 설치지 마라, 애나 봐란 말에 상처받기엔 육 년간 너무 빡센 인생을 살았습니다만 이 말만 무한 반복하지 마시고 내로남불 인권과 범죄 잣대 만인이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 부탁드려요. 아니면 차라리 시원하게 우린 되고 너넨 안 된다고 여긴 공산당이라고 외치세요. 누구한테 뭘 듣고 설치냐고 하지 마세요. 말씀드렸잖아요. 조국 전 장관님 하시는 대로 따라하는 거라고. 누구는 법무부 장관도 나가는 민주주의 나라에서 전 뭐 말도 하면 안 되나요? 이렇게 했고 또 하나는 이런 내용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제가 군대 휴가 문제 있었으면 제 위에 상관 다 잘렸을 겁니다. 감옥도 갔겠죠.
제가 의사 됐으면 병원 관련자들 썩 다 감옥 갔을 겁니다. 제가 지원금 받아서 예술했으면 문체부 장관님 감옥 가셨을걸요. 제가 까르티에 팔찌 끼고 유학 생활했으면 그거 국민 세금이라고 나라 뒤집혔을 겁니다. 아니라고요? 정말요? 양심에 손을 얹고 민주당은 모든 사람을 다 비판하든지 양심상 비판을 하지 마세요. 본인이 당하면 기획수사, 남이 당하면 잠깐 정신들어 수사 잘한 겁니까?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군대 휴가 문제는 아마 추미애 씨를 말하는 것 같고, 의사 이 부분은 아마 조국 씨 딸내미를 이야기하는 것 같고, 지원금 받아서 예술은 아마 문재인 씨 아들 문준용 씨를 지칭하는 듯 합니다. 하여튼 요즘 정유라 씨 때문에 가슴 뜨끔뜨끔한 사람 참 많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